매일 말씀 묵상 일기 시편 백삼십오 편 십오 절에서 십팔 절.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들의 입에는 아무 호흡도 없나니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으리로다. 우리 인생이 이러한 모습이었다. 우상. 우상으로 말미암아 그 우상을 섬기고 그 우상을 쫓아서 우상을 의지하고 우상으로 만족을 추구하다 보니까 그것과 똑같이 그 우상이라는 것 사람이 만든 것이기 때문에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아무런 능력이 없는 마치 죽어있는 송장과도 같은 그런 우상. 그런 우상을 믿고 따르다 보니 그 사람도 그 인생도 송장처럼 죽어있는 인생이었다. 그런데 우리가 우상을 의지했던 우리들이 이제는 누구를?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어졌다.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 인생에 찾아오셨기 때문에 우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상만 만들고 우상으로 정말 인생 의미 없는 헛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하나님께서 우상이 아닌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우리들의 삶을 바꿔주셨다. 그래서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이제 우리는 무능력한 삶이 아니라 이제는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쫓아 영원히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을 닮은 자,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 거듭난 인생이 되어졌다.
어떻게 이 놀라운 일이 가능해졌는가? 우상이라면 아무런 변화를 내게 줄 수도 없었지만 하나님은 능력이 있는 분이시라 나에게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하셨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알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 나에게 능력을 주고 있던 나를 살려주셨다라는 것. 그래서 믿음 안에서 이제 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아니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날마다 날마다 변화되어지고 성장하고 성숙되어지는 인생이 되어졌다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다. 하루를 살아오면서 만일 내가 우상을 쫓은 하루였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쫓은 하루였는가. 우상을 쫓은 하루였다라면 그 우상의 능력, 우상의 무능력, 우상의 생명 없음처럼 나에게도 아무런 능력 없는 헛된 후회함이 가득한 그런 하루였겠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따른 하루였기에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살아왔던 하루이기에 이 하루가 감사할 수 있는, 이 하루를 통하여 내가 배우고 깨닫고 변화되어질 수 있는 기회를, 경험을 얻었다라는 것. 그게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과 능력 없는 죽어있는 우상의 차이다. 주님, 우상이 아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생명을 얻어 살아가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기에 하나님처럼 되어지는 것, 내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기에 내 삶이 내 능력으로 무능력하지만 내 능력으로 뭘 바꿔 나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변화시켜 또 나를 새롭게 만드셔서 그 하나님의 자녀, 아들, 딸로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게 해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축복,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기회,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이 놀라운 기도할 수 있는 축복을 날마다 날마다 더 누리면서 진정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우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변화시켜 주시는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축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